탈모 미리 막고 제대로 치료하자. 대머리에 대한 진실까지 알려드립니다. 탈모는 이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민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원인과 예방법, 치료법을 안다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 탈모의 원인. 탈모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유전입니다. 특히 남성형 탈모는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일찍, 더 빠르게 진행되기도 하죠. 하지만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호르몬 불균형, 그리고 두피 손상 등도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도 출산이나 갱년기 이후 탈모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 탈모 예방법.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두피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머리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영양소가 풍부한 식사를 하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또한 뜨거운 바람이나 염색, 펌 같은 자극은 줄이는 것이 좋아요. 3. 탈모 치료법. 이미 탈모가 시작되었다면 적절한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피나스테리드나 미녹시딜 같은 약물 치료가 있고 레이저 요법, 두피 주사 치료, 심한 경우에는 모발 이식도 효과적인 선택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조기에 시작하는 것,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4. 대머리에 대한 오해와 편견. 모자를 많이 써서 탈모가 생긴다. 대머리는 지능이 높다. 남자만 탈모가 있다. 이런 말들 들어보셨나요? 사실 이들 대부분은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오해와 편견일 뿐입니다. 탈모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대머리도 충분히 멋있을 수 있습니다. 탈모는 감춰야 할 질병이 아닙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관리하고 필요하면 치료받으면서 자신만의 멋과 건강을 지켜나가세요. 당신은 머리카락보다 훨씬 더 소중하니까요. 탈모의 원인과 예방, 치료 방법, 그리고 대머리에 대한 오해와 편견에 대해 아래와 같이 정리해드릴게요. 1. 탈모의 원인. 탈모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적 요인. 남성형 탈모, 안드로겐성 탈모는 유전적 영향이 가장 큽니다. 가족 중 탈모가 있는 경우 발병 확률이 높습니다. 호르몬 변화. 남성 호르몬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의 영향으로 모낭이 축소되어 탈모가 진행됩니다. 스트레스. 급성 스트레스는 휴지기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영양 부족. 단백질, 철분, 아연, 비타민 D, 비오틴 부족 등은 모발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질병 및 약물, 갑상선 질환, 자가 면역 질환, 항암 치료 등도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잘못된 헤어 관리 습관.
잦은 염색, 펌, 뜨거운 바람, 과도한 두피 자극 등이 모낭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탈모 예방 방법. 두피와 모발 관리. 머리를 깨끗이 유지하고 순한 샴푸를 사용하세요. 머리를 감을 때는 지나치게 세게 문지르지 말고 미지근한 물로 헹굽니다. 영양 섭취. 단백질, 철분, 아연, 오메가3, 비타민 B군, 비오틴 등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 위주의 식단이 좋습니다. 생활습관 개선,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연, 금주 등도 매우 중요합니다. 과도한 모자 착용은 두피 통풍을 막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3. 탈모 치료 방법. 약물 치료. 피나스테리드, 프로페시아, 남성형 탈모 치료용, 경구약, 두타스테리드, 아보다트, 피나스테리드보다 강한 효과. 미녹시딜, 로게인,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한 외용제. 혈류 개선에 도움. 레이저 치료. 저출력 레이저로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모발 성장을 유도. 주사요법, 메조테라피, PRP 등. 성장인자 또는 혈소판, 농축혈장, PRP를 두피에 주입. 모발 이식 수술. 탈모가 심한 경우 건강한 모낭을 채취하여 2. 4. 대머리에 대한 오해와 편견. 오해 1. 탈모는 나이 든 사람만 생긴다. 사실 20대에도 흔히 발생하며 조기 탈모는 드물지 않습니다. 오해 2. 대머리는 모자를 많이 써서 그렇다. 모자가 통풍을 방해할 수는 있지만 직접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탈모는 유전, 호르몬, 건강 상태에 의해 좌우됩니다. 오해 3. 대머리는 지능이 높다. 과학적 근거는 없으며 전형적인 밈 또는 도시 전설에 불과합니다. 오해 4. 탈모는 치료할 수 없다. 약물과 이식 등으로 진행을 늦추거나 회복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해 5. 탈모는 남성만의 문제다. 여성형 탈모도 매우 흔하며 갱년기 이후 또는 호르몬 변화에 따라 발생합니다. 마무리 조언. 탈모는 흔한 질환이지만 조기 대응과 정확한 치료로 충분히 관리 가능한 문제입니다. 중요한 건 부끄러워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의하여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또한 외모가 아닌 자신감과 건강한 마인드가 진짜 아름다움임을 잊지 마세요.